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제가 그동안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독서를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저 혼자만의 저 자신과 한 약속이 좀 규칙적으로 독서를 하고 리뷰를 꾸준히 올리는 거였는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저도 굉장히 괴로웠는데 가끔가다 언제 올리냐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사실 제가 빨리 다시 독서를 집중할 수 있게끔 도움이 됐고 혹시 기다려주신 분이 있다면 감사합니다. <laughs> 알베르 카뮈의 이방인과 그리고 샤를페팽의 기쁨이란 두 책을 읽었는데요. 이 책은 사실 이건 너무 유명한 고전이고 이 책을 다시 이제 요새 21세기에 리메이크한 작품이라고 해서 두 개를 같이 읽어봤거든요. 저는 알베르 카뮈의 이방인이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제가 당연히 읽었을 줄 알았던 착각에 빠져 있었어요. 그랬는데 사실 읽어보니까 읽지 않았던 내용이더라고요. 저는 고전이나 어떤 소설을 읽든 첫 문장에 조금 집중을 하는 편인데 이 첫 문장도 여기 이야기의 주인공의 성격을 정말 한 문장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첫 문장으로 시작하고 있거든요. 오늘 엄마가 죽었다. 아니, 어쩌면 어제. 모르겠다. 이런 분이에요. 엄마가 돌아가신 것조차도 약간 좀 어젠지 오늘인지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좀 어떤 것에 있어서도 냉소적인 그런 성격의 주인공 메르소가 어머니가 죽으면서 시작하고 그리고 어머니가 죽음으로써 자신의 삶은 달라질 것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어머니의 죽음과 관련하진 않지만 어머니의 죽음을 그냥 마음에 묻어두고 실생활을 하다가 이제 살인 사건으로 이제 재판을 받게 되면서 이야기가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데요. 책 내용은 책도 굉장히 얇은데 또 불구하고 한 반 정도를 차지할 만큼 굉장히 짧아요. 읽는 동안 혹시 이 메르소라는 이분은 요즘 그런 공감이 안 되는 정신적인 문제를 가진 분인지 혹은 사이코패스라고 부르는 그런 사람인 건지를 생각하면서 나름 꽤 강렬하게 몰입해서 한 방에 읽었거든요. 그리고 반 정도를 차지하는 작품 해설이 있는데 작품 해설은 사실 놓치고 모르고 넘어간 부분들의 소설 부분들을 다시 볼 수 있게 돼서 좋기도 했지만 생각보다 소설을 읽고 느꼈던 저만의 감정을 해치는 것 같아서 리뷰를 하기 전에 이제 해설을 읽은 것에 대해서 약간 좀 괜히 읽었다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자신만의 리뷰를 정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해설을 읽기 전에 정리를 조금 해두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좀 잘 계산된 문체랑 구성, 설정, 그리고 제가 느끼기엔 좀 부분 부분 굉장히 처지기도 하면서 색상으로 말하면 약간 무채색이랄까? 그런 색깔의 소설이지만 생명력이 느껴지는 무언가가 관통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강렬한 소설이었고, 여러 가지 삶의 부조리라든지 열정이 있어야 하는 순간에도 정말 뭐지 싶을 정도로 냉소적인 주인공. 좀 어떤 부분에서는 너무 참 자기 자신이 벼랑 끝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태도를 유지하는 캐릭터가 삶에 초연하면서도 좀 통쾌하기도 했고, 또 어느 부분에서는 정신 이상인가 싶을 정도로 이해가 안 가고 신기하기도 했거든요. 실제 이런 사람이 존재한다면 나는 정말 과연 당당하게 그를 이해할 수 있을지 그런 물음이 들게 하는 주인공 캐릭터였고, 흥미로운 캐릭터이자 여러 생각을 하게 하는 좀 좋은 구성을 갖고 있는 좋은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그런 구성을 정말로 잘 표현하는 짧고 간결한 문체며 시점 적용 등 정말 잘 짜여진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그리고 살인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그냥 한 사람을 대변하는 성격적인 특성, 그리고 자신의 이웃, 친구, 주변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그의 죽음에서 이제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돼요. 살인사건을 기준으로 재판을 하게 되면서 그분들을 이제 증인으로 소환해 오면서 어쩌면 냉소적이지 않은 시작이었는데 좀 그들과의 관계는요. 이 분이 사실 냉소적인 태도로 모든 걸 임하긴 하지만 어쩌면 나름 그만의 방식으로 인간관계를 맺고 그만의 방식으로 약간 뭔가 주변 사람한테 사랑을 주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좀 불쌍하기도 했어요. 약간 좀 그런 사람들의 시각만으로 이 사람을 단정짓고 그렇게 그냥 판단을 내려버린다는 자체가, 그리고 삶을 나름 주도적으로 살아가던 그 뫼르소인데, 주인공인데 그의 목숨과 직관된 재판에서는 그의 주도성을 1도 발휘 못하는 그런 구성이 펼쳐지거든요. 이제 그것에 있어서 이제 작가가 이제 삶과 관련되는, 죽음과 삶과 관련되는 정말 정말 큰 문제인데도 이제 어쩔 수 없이 자기 자신은 삼자처럼 빠져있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 부조리함 같은 것들을 잘 설명할 수 있게끔 그렇게 극적으로 꾸며놓은 것 같고, 이방인을 리메이크한 작품이라는데 이것은 샤를페팽의 기쁨이고 9월 22일에 출간된 나름 신작이에요. 사실은 기쁨을 읽으려고 시작을 했었는데 혹시 내가 이방인을 안 읽었나 싶어가지고 이방인을 <laughs> 다시 읽어보게 되었거든요. 근데 이방인이 너무 유명하니까 제가 아까 생각했다시피 나도 읽었겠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다면은 이방인을 먼저 읽어보시는 것도, 왜냐면 굉장히 짧거든요. 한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으셔도 읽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리메이크한 거기 때문에 비슷한 이야기지만 전혀 지루하지 않게 읽혔어요.
이만큼 정도 되는 두께인데 순식간에 읽게 됐고, 구성 같은 거는 이게 되게 책이 가볍거든요. 근데 저는 한 손으로 잡고 읽는 걸 좋아하는데 한 손으로 잡고 읽을 수 있게 이 밑에 엄지손이 그 텍스트를 가리지 않게 잘 구성이 돼 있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일러스트 같은 것들이 보이는데 굉장히 예뻐요. 그 상황을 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서 되게 소설이랑도 어울리면서 제가 아까 말한 것 같이 이방인에서 느껴지는 그런 무채색 일러스트를 삽입해서 이게 좀 다른 이야기지만 그런 분위기를 좀 이제 부과시킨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재밌었어요. 마지막쯤에 이제 주인공 자신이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제목도 기쁨이고, 그리고 책을 덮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책의 처음부터 그냥 삶의 생활의 작은 자신만의 즐거움들, 그것들을 이제 혼자만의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사색하고 기쁨을 느끼는 주인공만의 정신 세계를 느낄 수가 있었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기쁨이라는 것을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는가, 자기 자신만이 혼자서 이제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는가를 책의 전반에서 다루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이방인의 이야기가 약 두 개의 구성으로 줄거리를 나눌 수가 있다면 기쁨은 세 파트로 나눌 수가 있는데, 같은 이야기지만 사실 결론도 주인공이 죽음에 다다른다는 것에 있어서는 같지만 제 개인적인 느낌상 기쁨 쪽이 훨씬 주인공의 심리를 따라가기가 조금 쉬웠고 혹은 이해하기가 쉬웠어요. 이방인에서는 되게 말을 아껴요. 이 냉소적이다 못해 그냥 자신의 그냥 그 구구절절함이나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것 자체를 귀찮다고 생각하는 주인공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현재 사람들이 자기를 이상하게 생각하는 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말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 있잖아요. 그런 게 생각보다 잘 좀 쉽게 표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원작의 성격을 유지하긴 하긴 하지만 남들이 보지 못하는 데서 좀 더 섬세한 무언가의 의미를 부여하면서 자신에게 집중해 나가는 그런 주인공의 모습이 굉장히 신기하면서도 흥미롭고 재밌고, 죽음에 대비해서 삶이 이제 얼마나 가치 있는가에 대해서 좀 더 좀 크게 와닿고, 이 짧은 원작에 비해서는, 그리고 원작에서도 표현된 실존주의 철학 같은 것이 좀 더 이해가 잘 가게 풀어 있는 것 같았어요. 스토리상으로. 그리고 두 책 정말 모두 빠른 속도로 읽어내려갈 수 있지만 책을 덮으면 아, 이런 책이다라고 탁 끝내는 책이 있는 반면에 이 두 책은 좀 같은 스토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겠지만 좀 감춰진 무언가가 있는 그런 재밌는 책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방인을 읽으신 분, 읽고 계신 분, 읽으실 분들이라면 샤를페팽의 기쁨도 같이 읽어도 아마 제가 느낀 재밌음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이 기회에 이방인, 이렇게 정말 유명한 이야기인 이방인을 읽게 돼서 정말 <laughs> 기쁘다는 그런 저만의 그런 의의를 주는 그런 소설이었고, 앞으로는 조금 더 규칙적으로 제가 좀 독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조금 재밌고 좀 뭐랄까 좀 더 나은 selection으로 <laughs> 돌아오겠습니다. 안녕!